네. 네. 여기가 거실입니다. 저기 거실이고, 거실과 연결된 이제 방 두 개. 여기는 현재 2층이기 때문에 2층에 방이 두 개입니다. 방 두 개가 거의 뭐 안방, 어지간한 집 다들 안방만 한데 어느 게 안방인지 모르겠네. 이것도 방이 엄청 크네. 아, 일쪽에 이제 드레스룸이 있는 방이 이쪽이니까 여기가 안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쪽이 이제 드레스룸. 그리고 이제 주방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2층에는 방 두 개, 화장실 하나입니다. 여기 화장실 하나고, 주방도 공간이 굉장히 넓네요. 여기 다용도실까지. 다용도실도 딱 쓰기 좋게 맞춰져 있습니다. 현재 주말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계셔서 그런지 집 상태가 너무 깨끗한데, 이게 주말주택 쓰기로는 좀 아깝다. 이쪽 전망을 한번 찍으셔야 될 건데.
괜찮지? 이게 돌아갈 수 있게 돼 있으니까 뺑 둘러서 베란다가 기역형이죠. 니은형. 여기는 전원주택 단지들 들어올 겁니다. 다른 집들이. 거의 여기는 뭐 전원주택 단지가 되는 곳입니다.
난 아까 뒷꿈에 이 머리가 점점 뭐.
3억 5천짜리가 좋아하는 치는 분이 안 많다는 게 단점이.